이게 다 한국 경찰들 때문이잖아. 시민들이 온통 그 얘기뿐이니. 여기 파리의 한 경찰서에서 한국 경찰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프랑스 경찰관들이 있습니다. 이번 올림픽 기간에 파견된 한국 경찰에 대한 얘기인 듯한데요. 올림픽 조직위원회 보안 담당자로부터 이와 관련한 메일이 도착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의 보안 담당자 이자벨 모로입니다. 저는 요새 정말 한국 경찰들 때문에 민망해 죽겠어요. 여기에 대해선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처음부터 한국 경찰 파견을 막았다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네요. 이때 당시 이야기를 좀 하자면 파리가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된 것은 2017년의 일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는 세계 최고의 관광도시인 파리의 매력을 앞세워 IOC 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 그리고 개선문 등 파리의 상징적인 명소들을 활용한 올림픽 계획은 많은 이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올림픽 준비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1년 연기된 도쿄 올림픽의 영향으로 조직위원회의 준비 시간도 빠듯해졌습니다. 게다가 최근 몇 년간 파리의 치안 상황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올림픽 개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사실 파리 시내 곳곳에서 발생하는 소매치기 사건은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에펠탑 주변과 샹젤리제 거리 그리고 몽마르트 언덕 등 관광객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범죄의 온상이 되었죠. 심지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조차 위험해졌습니다. 지하철과 버스 안에서 발생하는 절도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최근에는 강도와 폭력 사건도 점점 증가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문제는 특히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는 점이었죠. 파리 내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프랑스에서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데 이런 문제들은 외교 문제로 번질 수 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올림픽을 어떻게 안전하게 치를 수 있을지 보안 담당자로서 솔직히 막막한 심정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보다 더 최악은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있더라고요. 바로 테러의 위협이었어요. 혹시 2015년 겨울 파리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제게 2015년 11월 13일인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평화로운 금요일 저녁 시간 갑작스럽게 들려온 총성은 우리의 일상을 순식간에 공포로 뒤바꿔 놓았습니다. 카페에서 동료들과 저녁을 즐기고 있던 저는 처음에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곧이어 들려온 비명소리와 거리로 뛰쳐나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는 근처 상점의 지하실에 숨어 있었습니다. 거기엔 저희 말고도 두려움에 가득 찬 사람들이 몇 명 더 있었습니다. 저희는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고 숨죽여 상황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렸어요. 휴대폰을 통해 접한 뉴스는 충격적이었습니다. IS가 파리 여러 곳을 동시에 공격했고 130명 이상의 무고한 시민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뉴스를 접한 저희 모두는 겁에 질렸고 130명 중 내가 포함될 수도 있었다는 생각에 슬픔과 안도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날 이후 한동안 저는 테러의 트라우마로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곤 했어요. 그렇지만 이 사건 이후 보안 전문가로서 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경찰과 군대의 순찰을 강화하고 주요 시설물에 대한 출입 통제를 더욱 엄격하게 실시했어요. 하지만 올림픽이라는 대규모 국제 행사를 앞두고 더 많은 테러 단체들이 파리 올림픽을 표적으로 테러 활동을 하겠다고 선언했고, 저는 이러한 위협에 대비하여 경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올림픽 기간 동안 파리 전역을 완벽하게 통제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테러리스트들의 테러 예고가 연일 보도되자 선수들과 관광객들의 안전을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지, 그리고 대회 운영에 차질은 없을지에 대해 참가국들의 항의가 이어졌어요. 처음에 프랑스에서는 무조건 우리가 알아서 한다고 했어요. 사실 프랑스도 자존심이 있잖아요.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고 싶지 않았죠. 하지만 현재 프랑스 경찰의 인력만으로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인정할 부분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사실 프랑스가 센 강수질이라든지 이런 건 어떻게든 우겨봤지만 만에 하나 파리에 테러가 일어난다면 이번 올림픽이 최악의 올림픽으로 회자될 거고 이미지 회복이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는 국제경찰의 지원을 요청하자고 얘기했어요. 올림픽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 처음엔 많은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그렇지만 저를 비롯한 보안팀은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얘기했어요. 자존심을 구기는 건 잠깐이고 안전한 올림픽을 치렀다는 기억은 영원할 거라고 얘기했죠. 결국 프랑스는 이 일을 허락했고 저희는 참가국 206개국 중 어느 나라의 요청을 지원할 것인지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저는 이번 경찰 지원에 한국은 무조건 들어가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우선 한국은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했는데 그 당시 역대 가장 안전한 올림픽으로 국제적인 찬사를 받았어요. 저는 한국 경찰의 올림픽 운영 노하우와 더불어 첨단 보안 기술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사실 올림픽 운영보다 한국 경찰들의 보안 기술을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컸어요. 한국 경찰들은 인공지능과 보안 프로그램들을 활용해 범죄 예방 및 검거에 전문적인 기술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범죄 검거율이 99%에 달할 정도로 높은 검거율을 자랑했어요. 그리고 특히 한국이 잘하는 사이버 범죄 대응이나 테러 방지 등 특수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진 경찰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그렇지만 일부 나이든 보안팀 요원들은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한국이 도대체 뭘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한국팀 지원을 요청하는 거냐고 얘기했죠. 우리보다 후진국인 한국의 보안 요청을 하는 것 자체가 프랑스 경찰력을 무시하게 만들 수 있다고 했죠. 저는 지금 이미 한국 경찰력이 더 우수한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보안팀들이 한국 지원에 대해 강력한 찬성표를 냈고 결국은 한국에 지원 요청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일부 보안 요원들은 끝까지 언어와 문화 차이가 있을 거다. 그리고 지휘체계에 혼선이 일어날 거라며 비판만 늘어놓았죠. 저는 두고 보시라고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일단 한국 경찰들이 오면 납득하실 수 있을 거라 얘기했죠. 저는 혹시나 한국에서 받아들이지 않아서 보내주지 않으면 어쩌나 그게 더 걱정이었죠. 그렇게 프랑스 정부는 올림픽에 참가하는 206개국 중 44개국에 공식적으로 경찰 병력 지원을 요청했고 다행히 한국 정부는 우리의 요청을 받아들여 31명의 정예 경찰관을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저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하루빨리 한국 경찰들이 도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파리 올림픽을 앞두고 한국 경찰 지원단이 도착했고 도착하자마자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긴 비행에 피로할 만도 한데 일단 사전조사를 하면 좋겠다며 모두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거든요. 오기 전부터 저희에게 현장 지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팀을 모두 나눠왔습니다. 파리의 지리와 주요 관광지 그리고 올림픽 경기장에 대해 사전 답사를 마치고 저희와 진행한 첫 번째 회의에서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최신 CCTV 분석 기술과 AI 기반 범죄 예측 시스템을 도입하여 효율적으로 치안 유지를 하면 좋겠다고 제안했죠. 저희 측에선 거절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한국 경찰팀의 프로그래머가 저희 컴퓨터에 관련 프로그램을 깔고 난 뒤 저는 실시간으로 데이터 분석이 되는 장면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 경찰 협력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던 사람들도 놀란 듯한 눈빛을 보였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파리 경찰관 한 명과 현장을 둘러보고 있다 깜짝 놀랄 만한 장면을 목격했어요. 아마 그날을 계기로 파리 경찰관들의 생각도 180도 바뀌었던 것 같아요. 한국 경찰은 도착했지만 이제 막 활동을 시작했고 그 전부터 올림픽과 맞물려 밀려드는 소매치기 접수에 신경이 곤두서 있었어요. 그때 눈에 띄는 3명의 동양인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관광객처럼 보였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그들도 소매치기 일당이 아닐까 의심했어요. 제 옆에 있는 파리 경찰린도 그들을 주시하고 있더라고요. 저 아시아인들이 뭔가 수상해 보인다며 소매치기 일당이 아닐까 의심된다고 했죠. 그렇지만 섣불리 행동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지켜보기로 했고 그들의 행동을 자세히 관찰할수록 단순한 관광객이나 범죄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주변을 예리하게 살피고 있었고 움직임은 조금 더 민첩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머릿속으로 번뜩 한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중 한 명의 얼굴이 한국에서 파견된 경찰관의 얼굴과 겹쳐 보였던 거죠. 사복을 입고 현장을 둘러보는 중이라 저희가 못 알아봤던 거였어요. 저는 한국 경찰들을 몰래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한국 경찰관들은 마치 실제 관광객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행동하면서도 주변의 모든 상황을 놓치지 않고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경찰들은 그림자 추적 기법을 활용하여 소매치기 검거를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그 기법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약 20분쯤 지났을까요? 한국 경찰관 중 한 명이 미세하게 고개를 돌려 동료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저는 그들의 시선을 따라 주변을 살폈고 곧 수상한 3명의 남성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관광객들 사이를 자연스럽게 돌아다니고 있었지만 뭔가 의도적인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한국 경찰관들은 마치 서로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면서도 조금씩 수상한 남성들에게 접근해갔습니다. 그 움직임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제가 의식하지 못했다면 절대 눈치채지 못했을 거라 생각했어요. 옆에 있던 파리 경찰관이었던 린도 한국 경찰들의 움직임에 감탄했습니다. 갑자기 그때였어요. 일순간 상황이 긴박해졌습니다. 수상한 남성 중 한 명이 한 여성 관광객의 가방에 손을 뻗었고 그 순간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한국 경찰관들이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번개 같은 속도로 세 남성에게 접근했고 순식간에 그들을 제압했습니다. 팀으로 이루어지는 소매치기 일당 3명 모두를 동시에 검거했죠. 주변의 관광객들이 놀라지 않도록 프랑스어로 한국 경찰이고 소매치기범을 제압 중이라고 크게 외쳤어요. 다들 잠시 혼란스러워했지만 곧 상황을 이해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희는 재빨리 그들에게 다가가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한국 경찰관들은 이미 3명의 소매치기범을 완벽하게 제압한 상태였고 증거물도 확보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한국 경찰의 전문성과 신속한 대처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리는 한국 경찰이 뭐 할 수 있겠냐며 처음엔 걱정스러워했는데 막상 한국 경찰들의 실력을 눈앞에서 보고는 감탄한 듯 보였습니다. 한국 경찰관에게 한 가지 질문을 했죠. 도대체 어떻게 알아냈냐고 물어봤고 한국 경찰관 중 한 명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의심되는 인물을 먼 거리에서 은밀히 관찰하며 증거를 수집하는 방식을 사용했고 이 방법을 쓰면 범죄자들이 범행을 저지르는 순간을 포착할 수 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그런데 리는 한국 경찰들의 모습에 소름 돋는 점이 한 가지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경찰들은 단순히 범인을 잡는 걸 넘어서 증거를 확실하게 확보하여 법적 처벌까지 가능하도록 검거 전 준비를 다 해두는 것 같다고 했어요. 저는 한국 경찰들을 이번 협력 요청국에 포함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저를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 시작부터 이렇게 배울 점이 많다니 감동스러웠죠. 물론 파리 경찰들이 한국 경찰들의 노하우를 배우긴 했지만 한국 경찰의 노련함을 따라가는 건 쉽지 않았어요. 시간이 좀 필요했죠. 아무튼 이렇게 한국 경찰이 활약하고 난 후부터 정말 재미있는 일이 생겼습니다. 소매치기들이 자기들의 커뮤니티에 한국 경찰관이 어느 장소에 떴다 하면 눈에 띄게 그곳의 치안이 좋아졌어요. 아예 얼씬도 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를 역이용해서 한국 경찰관과 파리 경찰관을 섞어 적절히 관광지에 배치해 두었고, 그러면서 소매치기 발생률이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제 스스로도 믿기지 않을 정도였죠. 언론에서는 연일 소매치기에 대해 부정적인 기사만 내보이다 범죄율이 확 감소한 걸 보고 파리 경찰과 조직위 보안팀을 칭찬해댔지만 저는 이게 다 한국 경찰들의 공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약간 부끄럽기도 했죠. 칭찬을 저희가 받는 것 같아 민망하기도 했지만 한국 경찰들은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어쨌든 범죄를 해결했으니 몫을 다한 거라고 얘기했죠. 한국 경찰관들의 이런 겸손한 태도도 제겐 꽤 인상적이었어요. 그렇게 한국 경찰들 덕분에 올림픽은 수월하게 진행되었고 그날은 배드민턴 경기가 있던 날이었어요. 저는 한국 외사과에 근무하던 정하늘 경정과 함께 배드민턴 경기장으로 향했어요. 정하늘 경정은 새내기 경정이었는데도 뛰어난 능력과 열정으로 한국에서도 주목받는 인재라고 하더라고요. 프랑스어도 잘하는 능력자라 소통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정하늘 경정은 오늘 배드민턴 결승 경기를 보게 되어 너무 긴장된다고 얘기했어요. 어제 밤부터 잠을 못 잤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를 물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정하늘 경정의 이야기를 듣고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정하늘 경정은 오늘 경기하는 안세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거든요. 저는 은메달을 이미 확보한 안세영 선수에게 그런 엄청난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 거라곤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인간적으로 너무 멋지고 하늘 경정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소름이 끼쳤죠. 안세영 선수는 2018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때 중국의 천이페이라는 선수를 만나 예선도 탈락했다고 해요. 그러고 도쿄올림픽 8강전에서 또 같은 선수에게 져서 메달권에도 못 들었다고 했죠. 솔직히 그 정도라면 포기할 만도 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몇 년을 이기지 못한 선수니까요. 남들은 다 좌절할 법한 경기 결과였는데도 안세영 선수는 오히려 더 이악 물고 훈련을 했다고 했어요. 그 다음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매번 졌던 천이페이 선수를 상대로 승리하여 금메달을 차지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천이페이 선수는 이미 탈락한 상태였어요. 그런 반면 안세영 선수는 은메달을 이미 확보했죠. 이게 바로 영화가 아니고 뭘까 싶었고 안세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정하늘 경정의 눈이 반짝였어요. 자기 선수를 이렇게까지 응원하는 모습이 귀엽기도 했죠. 그렇게 저희는 배드민턴 경기장으로 향했고 결승전인 만큼 엄청난 인파가 몰렸습니다. 특히 한국과 중국 응원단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중국 응원단들은 조금 이상했습니다. 제가 알아들을 순 없었지만 굉장히 과격하게 응원을 하고 있었거든요. 꼭 욕을 하는 것 같은 느낌마저 들었어요. 반면 한국 응원단은 정하늘 경정처럼 모두 두 손을 꼭 부여잡고 안세영 선수에게 길을 보내는 것처럼 간절한 눈빛이었죠. 그런데 저는 걸어나오는 안세영 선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무릎에는 테이프가 가득했거든요. 하늘 경정에게 궁금해서 물어보니 안세영 선수 무릎이 좋지 않은데 테이프 없이는 방향 전환도 불가능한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저 무릎으로 은메달까지 확보했다는 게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조금만 다쳐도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는 보통 사람들과는 정신력 자체가 다르구나 싶었죠. 경기 초반 1세트의 동점 상황에서 안세영 선수의 절묘한 드롭샷이 상대 허빙자오 선수의 허를 찔렀고 그 기세로 연속 5득점을 이어나갔고 승리의 기운이 안세영 선수 쪽으로 기울었어요. 사실 경기는 압도적인 실력으로 안세영 선수의 승리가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 경기에 대해 중국팀은 중간 비디오 판독 결과가 잘못된 거 아니냐고 비판했고 계속 불만스러운 얼굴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1점만을 남겨두고 허빙자오의 샷이 라인을 넘어가면서 안세영 선수의 금메달이 확정된 순간 정하늘 경정의 눈에서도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7년 동안의 기다림을 마치 함께 해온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오른쪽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응원 소리인 줄 알았지만 곧 뭔가 심각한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깨달았고 정하늘 경정은 이미 뛰어가고 있었어요. 소리가 나는 쪽으로 도착하자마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50대로 보이는 한 남성이 의자 사이로 쓰러져 있었고 주변 사람들이 당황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정하늘 경정은 이미 응급조치를 시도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빛의 속도로 빠르게 움직였어요. 정하늘 경장의 상황 판단력은 가히 놀라운 수준이었죠. 정 경장은 주변 사람들에게 뒤로 물러서라고 외치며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모두 뒤로 물러서 주세요. 응급 상황입니다. 라고 단호하면서도 침착하게 외쳤어요. 그 즉시 다가가 재빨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남성의 목과 손목에서 맥박을 확인하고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습니다. 정 경장의 동작은 매우 정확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즉시 의료진에게 연락해달라고 소리쳤고 저는 바로 무전으로 의료진에게 상황을 설명하며 빨리 이쪽으로 와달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경기장이 워낙 넓어 의료진이 도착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정하늘 경정에게 힘들면 교체해준다고 했지만 아직 괜찮다며 심폐소생술을 이어갔어요. 가녀린 팔뚝에서 도대체 힘이 어떻게 그렇게 나오는지 얼굴엔 송골송골 땀이 맺혔지만 일정한 속도와 압력으로 끊임없이 가슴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2분이 지나갔는데도 남성에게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주변 관중들 모두 숨을 죽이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죠. 여기 무슨 일이 생겼다는 걸 감지했는지 경기장 전체가 이 상황에 집중된 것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정경장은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심폐소생술을 이어갔습니다. 모두 제발 깨어나달라고 간절히 빌었어요. 3분쯤 지났을까 저는 정경장에게 내가 교체해주겠다며 교체를 제안했을 때였어요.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남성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직였고 그의 가슴이 스스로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정경장은 즉시 남성의 상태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숨을 쉬기 시작했어요 라고 얘기했고 주변에서 안도의 한숨과 함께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바로 그때 의료진이 도착했고 저희는 남성의 상태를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의료진은 신속하게 남성을 들것에 옮겼고 응급실로 이송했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된 후 저는 정 경장에게 다가갔습니다. 이미 유니폼은 땀으로 젖어 있었고 얼굴은 피로해 보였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또렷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처하실 수 있는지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요. 외사과라 이런 응급 상황을 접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자 정경정은 겸손하게 미소 지으며 이런 훈련을 꾸준히 한다고 얘기했어요. 한국에서는 모두 이런 상황들에 대비해 훈련을 자주 받고 있고 자기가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먼저 행동한 것뿐이라고 했죠. 저는 한국 경찰은 단순히 범죄 예방뿐만 아니라 시민의 생명을 지키는데도 최선을 다하는 구나 싶었고 정경장의 발빠른 대처로 큰 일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무사히 배드민턴 경기 보안을 마무리할 수 있었고 저는 집에 돌아가면서도 역시나 한국 경찰들과 협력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하며 계속 함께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자꾸만 한 장면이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바로 안세영 선수의 경기 장면이었죠. 부상을 당하고도 금메달이면 도대체 멀쩡한 무릎으로 배드민턴을 치면 어떤 실력인 걸까 상상이 가질 않았어요. 그리고 정경장이 얘기해준 안세영 선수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감동적이라 다시 한번 경기를 보기 위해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믿기지 않는 동영상을 하나 보게 되었어요. 온 인터넷이 난리였죠. 바로 안세영 선수가 속해 있는 배드민턴 협회의 악랄한 행동이 폭로되고 있었거든요. 파리 올림픽을 전후로 안세영 선수와 서승재 선수가 살인적인 스케줄의 대회를 뛰었다는 내용을 보게 되었어요. 저렇게 무릎이 성하지도 않은 선수가 저런 스케줄을 뛰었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비즈니스 사건이었어요. 중국 세계선수권 대회에 선수 6명과 임원 8명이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되었는데 선수들은 이코노미석을 타고 가고 임원들이 비즈니스석을 타고 간 거였죠. 게다가 비용은 임원들 비즈니스표가 훨씬 비쌌습니다. 당연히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야 하는 선수들에게 좋은 자리를 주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이건 완전 엉망이 따로 없었거든요. 저는 한국 사람도 아니었는데 배드민턴 협회의 이런 행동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이런 세계적인 선수를 푸대접할 수 있나 싶었죠. 차라리 프랑스로 귀화해 프랑스 국기를 달고 세계대회에 뛴다면 훨씬 잘해줄 자신이 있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게다가 무릎이 그렇게 아픈 선수를 제대로 치료해주지도 않고 이번 파리 올림픽에도 재활훈련사나 물리치료사도 한 명 데리고 가지 않았다는 게 충격적이었어요. 내가 안세영 선수라면 당장이라도 때려치고 나오겠다 싶었고 아니나 다를까 안세영 선수는 협회와 더 이상 함께 갈 수 없다는 입장이더라고요. 이참에 배드민턴 협회를 싹 다 물갈이를 하든지 안세영 선수가 따로 나와 선수 생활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안세영 선수의 기사에 빠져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저는 깜짝 놀랄만한 글을 하나 보게 되었어요. 바로 오늘 배드민턴장에서 있었던 정하늘 경장의 심폐소생술 이야기였죠. 한국 경찰이 사람을 살렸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와 있었고 오늘 그 모습을 직접 옆에서 목격한 어느 관람객이 쓴 글인 것 같았어요. 글쓴이는 정 경관의 열정적인 모습에 굉장히 감동한 것 같았고 댓글에는 연일 한국 경찰관에 대한 칭찬이 이어졌어요. 심지어 요즘 소매치기가 없는 것도 전부 다 한국 경찰 때문이라는 글까지 달렸고 파리 경찰의 한심한 행태를 비판하는 글도 있었습니다. 한국 경찰 온 지 며칠 만에 파리의 소매치기 범죄율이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그동안 파리 경찰들은 뭐 했냐는 내용이었죠. 그 내용에 있어 저도 찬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한국 경찰관들이 파견되면서 한국 경찰의 우수한 범죄 검거 능력과 희생정신 그리고 최첨단 시스템을 접할 수 있었어요. 프랑스 시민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한국 경찰관이 돌아가지 않고 계속 프랑스에 남아서 기술을 협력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궁금증이 생기게 되었고 한번 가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언젠가 한국 여행에 가게 되면 또 사연을 보내볼게요. 오늘 이자벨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어요? 한국 경찰과 관련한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셨을 거라 생각하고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연 제작소 감동필름이었습니다.